제이슨킹 수학입니다. 1차함수인 것을 고르시오. Y는 1000 곱하기 3 더하기 5x. Yes. Y는 200 마이너스 9x. Yes. 높이니까. 2분의 1 xy는 10. 안 되지? 그 다음 y는 시간은 30 나누기 x다. 안 되잖아. 그래서 그느가 되겠네. F2는 어떻게 돼? F2는 얘도 2 넣었으니까 8 더하기 1은 9지. Y는 어떻게 돼? 마4 플러스 1이니까 마3이지. 대입해. 9 빼기 2에 마3. 마마뿔 15가 되지.